안녕하세요. 월세혁명의 저자 꿈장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분석할 물건은 2024 타경 94256 경기도 용인의 오피스텔이네요. 보시게 되면 공부는 오피스텔인지는 모르겠지만 겉으로 보기에는 다세대처럼 생겼네요. 그런데 6층, 7층 그러다 보니까 아마 주차 대수가 모자라서 공부를 오피스텔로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나름 고급스럽게 잘 지어진 것 같죠? 예, 방이 하나, 둘, 세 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주방, 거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 2층에 있는 다세대 같은 오피스텔입니다. 일단 오피스텔은 투자하기가 좋죠. 명의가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4.6%의 취등록세만 내면 소유가 좀 쉽습니다. 이 물건은 전용면적 16평 정도 되고요. 예, 16평짜리가 1억 4천 정도 됐었네요. 감정이. 그랬는데 무슨 일인지 누군가 1억 7천으로 많이 씁니다. 120% 썼다가 단독이니까 당황을 하고 아마 입찰 보증금을 미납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다시 100% 1억 4,100에 시작했고요. 한번 유찰돼서 지금 약 1억 정도의 경매가 진행되고 있죠. 이분이 왜 이렇게 1억 7천씩 많이 썼을까요? 이런 다세대 같은 오피스텔을요. 한번 지도를 보겠습니다. 지도를 보기 전에 주소를 한번 볼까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이동읍 송전리. 이동읍이라는 얘기가 귀에 쫑긋 들립니다. 지도를 보시게 되면 송전리라는 조그만한 마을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도 있네요. 그리고 조그만한 아파트 단지도 있고요. 그런데 지도를 조금 더 줄여보고 지적 편집도를 한번 보면 이런 게 나오네요. 지금 요 마을에 있는 거고요. 요 마을 위로는 이런 게 있습니다. 뭐죠? 예, 반도체 클러스터라고 지금 한창 공사 중인 공업단지죠. 예. 이것 때문에 아까 1억 7천만 원에 단독 입찰을 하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땅이나 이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미리 이런 발표들이 나면 선진입을 하시면 큰 돈이 되죠. 그런데 이미 지어진 빌라라든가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선반영이 되지는 않거든요. 다만 안정적으로 여기 공사하는 사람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당분간 바로 밑에 있는 요 마을이 임대 수요는 상당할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이 물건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하는 이유도요. <clears throat> 낙찰을 받고 회사나 인부들한테 이 오피스텔을 임대를 주다가 공사가 마무리되기 전에 매각을 해야 됩니다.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죠. 지금 약 1억 정도. 한번 월세 시세는 가서 보시게 되면 한 2천에 7, 80 정도까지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임대 수익이 상당히 좋거든요. 그래서 낙찰을 받으시고 임대 수익을 거두시다가 나중에 매각해서 충분한 양도 차익까지 얻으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말소 기준 권리는 2021년에 있는데 임차인이 없기 때문에 말소 기준 권리라든가 이런 것들을 굳이 따질 필요는 없습니다. 소유자가 산다든가 세입자가 없을 경우에 권리 분석상 큰 문제가 없죠. 그래서 시세 조사만 잘 하시고 입찰을 하면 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꾸준히 경매 공부를 하실 분들은 아래 무료 톡방으로 들어오셔서 질문하시고요. 개별 물건에 대한 권리 분석이나 입찰가 상담은 아래 더보기를 눌러 1대1 상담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